네, 안녕하세요. 음. 예전에 여기가 안 막혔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쪽도 그렇고 막아버렸네. 아, 그래 여기 절벽 있는 데로 갈 수 있거든. 여기서 촬영하려 했는데 여기 막아놨네. 못 들어가요. 예. 예전에는 이게 안 막혔었던 거 알고 있는데 막혔네. 몰라. 예전에 왔을 때 저쪽에서 이렇게 한번 저 절벽으로 한강 쪽을 봤던 기억이 있던 것 같아. 옛날인가 하여튼 막았네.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좀, 사, 뭐 좀 약간 그런 게 있나, 있나 봐, 좀. 음, 여기서 자살을 했나? 하여튼 그래. 여기 막아버렸네. 뭔 사고가 나서 그런 것 같아. 여기 박물관하고 여기 교당. 어, 원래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촬영을 하려 했는데, 어, 어쩔 수 없네. 막았으면. 아, 요거는 뭐냐고요? 어, 잠깐만. 요걸 평각으로 찍어야 되나? 어, 평각으로 찍어야 제대로 잘 나와. 아까도 한번 설명했는데, 여기야. 이쪽에서 대부분 떨어, 여기 낭떨어지죠? 여기에 있나. 여기, 여기가 보면 요렇게 돼 있어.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 있어요. 이제 요거를 그딴 게 그 요새 탑인 거로 알고 있어요. 요새 탑, 요새 탑. 요새 탑을 요렇게 만들었던 거라고 했어. 이제 멀리까지 봐야 할 거 아니야. 요새 탑을 좀 만들어놔. 그 여기는 뭐 이런 시설이 예전에 없었고, 여기가 비밀, 그냥 저기 아지트야. 아지트야. 어. 요 자리가 비밀 아지트였던 자리. 요 자리가 딱. 이쪽에 올라오는 자리야. 길이 여기죠. 요렇게 올라오니까 관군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계속 어떻게 미니까 사람들이 밀쳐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다 떨어져가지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절벽할 때 절, 절벽이라고 하죠. 두는 머리 두자예요. 여기서 꽤 높아요. 딱 봐도 높아, 높죠? 높아가지고 여기 딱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머리가 먼저 떨어져요. 그러니까 머리가 어떻게 되냐? 머리가 다 보통 이 정도 높으면 해골이 깨져요. 깨져, 깨져. 그 절벽에서 떨어져서 머리가 깨졌다 해서 절두산이야.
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야?
그죠?
하루에 한쪽밖에 없잖아.
좀 지형이 많이 바뀌었을 거야. 여기, 여기, 이제 여기서 관군이 이렇게 밀고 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떠밀려 가지고 여기서 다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돌아가지. 돌아가신 거야, 돌아가신. 아니, 십자가에 매달아 안 죽었어요? 그 당시에 십자가에다 안 매달아 죽었어. <laughs> 십자가, 그 당시에 이제 십자가에다 매달아서 죽였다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런 적 없어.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
대부분 조선은 사형 방식이 다들 알다시피 대부분 뭐냐, 망나니가, 망나니가, 망나니 형이야. 망나니가 어떻게 하냐, 목을 자르는 형이야. 대부분 사형을 하면. 뭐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어지간하면 다 어떻게 망나니 사형 선고를 받으면 망나니가 목을 잘라버려요. 이렇게 매달, 이렇게 매달아준 적 없어. 그냥 망나니가 목을 잘라. 목이 잘라. 근데 어떻게 되냐, 너무 죽여야 할 사람이 많을 경우가 있어. 대량 학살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이제 사형, 평소에 사형수들 막 하루에 한두 명씩 죽일 때는 망나니가 죽이는데, 나중에 어떻게 하냐, 대량 학살해야 할 경우가 생겨요. 조선이라는 나라가. 그럼 어떠냐, 야, 망나니도, 망나니도 돈 주고 해야 돼. 돈 주고 꽤 비싸요, 그거. 사람 하나 죽이는데 관아에서 망나니를 고용을 해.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사람 그 목 자르는 거 아무나 못해. 특히 조선 사람들이 그 살, 그 사람 죽이는 걸 잘 못해. 그러니까 망나니 애들이 뭐냐, 대부분 백정 애들이야. 망나니도 백정이야. 신분이 천민이야. 신분이 백정이야. 백정이야, 백정이야. 자, 짐승 잡는 백정이 있고 사람 잡는 백정이 있어요. 자, 사람 잡는 백정이 뭐야? 망나니야. 망나니야, 망나니야. 그러니까 조선은 대부분 어지간하면 망나니들이 어떻게 목을 갖다가 쳐가지고 하는 해. 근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망나니 고용하는데 돈이 꽤 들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려고요. 누군가 목을 쳐요. 아니, 목을 매달면서 죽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을 매다는 형을 잘 안 해. 왜? 그 이유가 있어요. 목을 매달아서 죽이면 어떻게 되냐? 얘가 한이 맺혀가지고 귀신이 돼서 해코지를 한다 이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게 교수형이죠. 목을 매다서 죽인 거. 교수형을 조선에서는 잘 안 해. 하긴 하는데 잘 안 해. 그 이유가 있어. 어, 이게 한의 민족이라서 교수형에서 처해 죽으면 어떠냐? 한이 많아서 교수, 저기, 이제 귀신이 된 다음에 해코지를 많이 해. 아니, 그러면 목을 치면 해코지를 안 해요? 어, 그 질문 잘했어. 이것도 관습에 따라 좀 틀린데, 목을 치면 해코지가 잘 안 들어와. <laughs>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 여러분들이 모르는데 교수형, 어머, 이거 관리자. 음, 그래야. 그 십자가형을 처한 적 없어, 우리나라에. 십자가형 자체가 없으니까. 이제 여기 이거 잘못 좀 고정이 된 거야. 십자가형으로 이게 죽였다고 많이들 이게, 이게 저기 해. 그런 적 없어, 조선에서. 십자가형이라는 자체가 없으니까. 그건 뭐야? 대부분 망나니형, 망나니들이 목을 자르는 망나니형이야. 사형을 취하면 조선이.
근데 망나니가 어떻게 해요? 두당 얼마씩 받아. 근데 그게 돈이 꽤 세요. 세요. 망나니는 그거로 먹고 사는 거야. 먹고 살아. <laughs> 자, 이런, 이런 말 하면 그런데 망나니가 평소에 놀고 먹어. 놀고 먹어요. 놀고 먹어. 왜? 고소득자야. <laughs> 조선시대 때 어때? 좀 고소득 전문직이라고는 좀 할 수는 없고 고소득자야. 소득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일을 거의 안 해, 망나니들이. 어떻게 해요? 망나니 하는 뭐, 뭐야? 사형수들 모가지 자르는 이게 일이야. 그게 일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 매일마다 사형거리가 있는 게 아니야. 그죠? 너, 그렇지, 그래, 안 그래? <laughs> 근데 조선이라는 사회가 어떻게 하냐? 사람 목숨을 끊는 이런 저기 망나니 같은 일을 아무나 못해, 그거를. 아무나 못해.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많이 줘. 망나니들한테. 보통 그걸 백정들한테 시켜요. 백정, 백정. 백정들이 그걸 잘해. 돈 조금만 줘줘. 많이 줘. 많이 줘요, 많이 줘. 근데 백정들도 이게 사람인지라, 뭐, 짐승 목숨은 매일마다 끊는데 사람 목숨은 못 끊겠다 이거야. 못 끊겠다 이거야. 그 백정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조선 백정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에, 조선 백정이 굉장히 무섭고 이게 개찬스러워. 어? 문 잠겼네? 쪽문 있나? 쪽문으로 나가면 되지. 쪽문이 열려있네. 조선 백정이 개찬스러워요. 조선 백정이 굉장히 개찬스러워. 그게 왜냐면 조선 사람, 조선 귀신들이 한이 많아. 나 죽인 사람은 어떻게 해코지하러 가. <laughs> 너무 당연하죠. 그게 망나니였진정 어떻게 해코지하러 가. 내 목을 잘랐으니까. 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망나니는 아무나 못해. 백정들이라고 해서 많, 망나니가 굉장히 고소득이야. 한 번 저기 사형수 한 번, 한 명씩 저기 그 저기 그 저기 그 그 저기 모가지 자를 때마다 어떻게 하냐. 꽤 큰 돈을 받아요. 큰 돈을 받아. 큰 돈을 받아. 그러면 매일마다 사형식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사형식 때 한 번씩 가서 하면 어떠냐. 그거로 먹고 사는 거야. 그게 소득이 꽤 커. 그러면 그게 관아에서 그게 나와. 두당 얼마씩. 얼마씩, 얼마. 근데 그걸 아무나 못해. 아무나 못해. 아무나 못해. 왜냐, 조선 사람들이 한의 민족이라서 그런지 나중에 자기를 죽인 사람을 갖다 가서 끝까지 가서 어떻게 그냥 해코지를 해. 귀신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나중에 망나니를, 백정들이 망나니를 하려고 해. 왜? 망나니들이 하루 일과가 뭐냐? 놀아. 놀고 막걸리 처먹고 그래. <laughs> 그리고 사, 저기 사형식 있으면 그때 와. 그럼 그때 그 어떻게 한몫 잡는 거야. 돈이 꽤 많이 나와. 그 일을 별로 안 해. 사람 죽일 때 그때 일만 해. 근데 그때 어떻게 하냐? 거, 큰 돈이 들어와. 그러니까 다른 일을 안 해도 돼. 그러니까 고소득 직업이에요, 조선시대 때 망나니가. 근데 이걸 아무나 못해.